호잉의 자전거 운동 필수템 언박싱 영상입니다. 안장 커버부터 전기 스쿠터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전거 운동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줄 아이템들을 기대해주세요. 5위입니다. 편안한 라이딩을 위한 필수템. 호잉 무통증 자전거 안장 커버가 25% 할인. 젤쿠션과 고탄성 커버로 쾌적함을 더하고 실내 자전거에서도 편안하게 즐기세요. 14,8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자전거 브레이크와 변속기를 위한 멋진 마감재, 원폴뎀 엔드캡. 50개 묶음으로 더욱 꼼꼼하게 관리하세요. 블랙 색상으로 세련된 자전거를 완성해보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부드러운 그린 컬러의 전동 3륜 스쿠터 자전거. 브라늄 리튬 배터리로 최대 40km 주행 가능하며 놀라운 37% 할인 혜택으로 99만 7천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하고 안전한 3륜으로 편안한 라이딩을 경험하세요. 2위입니다. 제트 야구 배팅장갑 BGK-595 양손용 블랙 세트로 완벽한 타격을 경험하세요. 편안함과 그립력을 높여 최고의 경기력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39,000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필드 필수템 알투지 메이트 미니 레이저 골프 거리 측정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세련된 밀키 화이트 디자인에 27% 할인이 적용되어 부담없이 득템 기회.